낭만닥터 김사부3 최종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 회에선 고경숙과의 싸움이 드디어 결말을 맺을 것 같은데요. 도의원인 고경숙은 교통사고 환자로 실려온 자신의 아들이 죽었다는 이유로 돌담병원에 앙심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원장인 박민국에게 이거 의료사고 아니냐고, 어떤 멍청한 의사가 내 아들을 죽였냐고 모두 각오하라고 했죠. 그리고 형사고소하겠다고도 했어요. 이때 차진만은 고소하라며 법정에서 보자고 합니다. 그러면서 고경숙의 비서 얘기로 맞받아쳐요. 어떻게 근무 시간 중에 비서가 아들을 수행하고 있었냐고요. 이런 차진만의 모습에 고경숙은 만만치 않음을 느꼈던 것 같아요. 거기다 차진만이 자기와의 법정 싸움에서 승소까지 했으니 더욱더 차진만을 돌담병원과 외상센터에서 쫓아내려고 하죠. 그래서 원장인 박민국에게 딜을 합니다. 차진만을 해임하면 소송을 취하하겠다고요. 플러스로 도예산까지 줄 것처럼 말합니다. 박민국은 예산을 받기 위해 차진만에게 억한 감정을 갖고 있는 이선웅을 이용해요. 이 일로 과거 차진만이 제자를 죽게 만들었다는 소문이 병원에 돌고 추문에 시달리던 차진만은 결국 스스로 그만두게 되는데요. 이때 김사부는 박민국에게 고경숙이 하는 건 제안이 아니라 협박이다. 이걸 들어주면 앞으로 이보다 더한 걸 요구할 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박민국은 차진만을 쫓아내요. 그러나 고경숙은 도예산을 편성해주지 않아요. 도예산을 받기 위해 찾아간 박민국에게 자긴 약속한 적이 없다고 국민을 위해 일하는 본인이 도예산으로 무슨 떡밥이라도 던졌냐고 딱 잡아댑니다. 그러면서 다음은 외상센터 차례라고 협박하는데 유의원과 통화하는 장면에서 고경숙이 에코시티 때문에 돌담병원과 외상센터를 압박하는 것이 드러났죠. 어쩌면 아들의 죽음은 핑계였던 것 같아요. 왠지 이 여자에게는 모성도 없을 것 같거든요. 어쨌든 고경숙은 도예산을 에코시티로 돌려야 하는 입장입니다. 안 그래도 싫은 돌담병원과 외상센터가 돈까지 많이 드니 눈에 가시인데요. 그래서 고경숙은 또 꼼수를 부립니다. 십사 회에서 강원도 예산정책위원회가 외상센터를 방문합니다. 그러나 이건 형식적인 절차에 불과했죠. 고경숙이 도예산 담당자인 최사무관을 불러 형식적인 절차일 뿐이라고 못 박았거든요. 하필 같은 날 보건복지부에서 외상센터 허가건으로 방문하질 않나 보이콧으로 직원들이 모두 나간 상태인 외상센터는 발등에 불이 떨어집니다. 저는 고경숙 의원이 외상센터 허가건 또한 개입한 거 아닐까 싶은데요. 이런 고경숙 의원과의 대립은 의외의 인물로 마무리될 것 같아요. 바로 고경숙의 비서입니다. 오 회에서 고경숙의 비서는 근무 시간 중에 고경숙의 아들을 수행하고 있었죠. 그러다가 교통사고를 당했고요. 하지만 고경숙은 자기 아들 죽은 것에만 신경 쓰고 비서 걱정은 전혀 하지 않아요. 이 모습에 차진만이 비서의 상태에 대해서는 묻지 않았다고 하죠. 이러한 고경숙의 모습으로 봤을 때 이 여자는 엄청난 갑질을 하는 인간 같아요. 도의원 비서 일을 하려고 취직했더니 도의원 아들 운전기사나 해야 하는 상황, 비서 입장에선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래도 꾸역꾸역 참았는데 결국 교통사고를 당하죠. 그런데 도의원인 고경숙은 괜찮냐는 말 한마디 하지 않아요. 이런 상황에 고경숙의 비서는 꽤나 열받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고경숙 비서는 도의원인 고경숙에 대한 폭로를 할 것 같습니다. 이 폭로가 돌담병원과 외상센터에는 호재로 작용할 것 같고요.
부디 이 일로 김사부와 강동주가 예산을 따내고 외상센터가 잘 운영되길 기대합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